학창시절이요. 학창시절에 제가 A형이거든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좀 성격이 좀 소심하고 내성적이고 그런 아이였는데, 제가 중학교, 고등학교를 남중남고를 나왔어요. 예.
왜냐면 또 내가
남중남고 나와서 애틋하다고 얘기하려고 하죠.
그래서 그런지 성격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. 되게 남자 친구들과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되게 사람 대하는 것들도 되게 편해지고.
여자 대할 때도요?
<laughs> 여자 대할 때는요, 네, 되게 수줍어져요. 네, 저 말도 못하겠고, 네, 그래서 그렇습니다.
70 years later.
걸그룹 걸그룹? 걸그룹 앞으로 쭉 걸그룹이야. 걸그룹 많이 듣는 정도.
네, 진짜 너무 떨려요. 제가 원래 진짜 여자 앞에 서면 말을 못 하거든요.
60초 후에 공개됩니다.
학창 시절에 제가 A형이거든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좀 성격이 좀 소심하고 내성적이고 그런 아이였는데,
혈액형으로 사람을 구별하는 것은 아무런 과학적인 근거가 없는.